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티비의 클래시입니다. 네, 오늘은 썸네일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여자친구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자친구에 대한 얘기를 할 거라고 Instagram에 올렸더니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퇴사하고 나서 여자친구랑 더 데이트를 활발히 하다 보니까 여자친구랑 함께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당장 지난 주말에도 여자친구랑 같이 엑시트 영화를 보고 나오는데 클로버 커플분들께서 알아봐 주셔서 같이 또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제 여자친구가 클로버님들과의 사진을 찍어준 게 되게 많아요. 아, 그리고 댓글에서도 언급된 적들이 있죠. 쌍화차님, 을지로 입구 쪽에서 여자친구랑 걸어가는 거 봤어요. 여자친구 상당히 미인이고 클래시님도 역시 매력적이었습니다. 흐흐. 이건우님, 형님 실제로 봤는데 여자친구 이쁘셨음. 연태고량주 드셨음. 연태고량주. 자, 그래서 오늘은 클래시의 여자친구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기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클래시티비의 큰 힘이 됩니다. 아, 제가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최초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몇 분간 클래씨 본인 여자친구에 대해서 엄청나게 팔불출스러운 코멘트가 쏟아질 예정이오니 시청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만큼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 도망치실 시간을 삼 초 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소개팅을 통해서 만났는데요. 합정역에서 만났어요. 제가 지하철을 타고 합정역에 도착을 해서 사람들 많이 내리는 그 출구 앞에서 그 휴대폰을 제가 보고 있었어요. 아마 여러분들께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었을 거예요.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 앞에 어떤 여자가 딱 서더니 제 휴대폰 위로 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봤죠. 근데 되게 높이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키가 커서 계속 이렇게 딱 봤는데 일단 얼굴이 좀 제 스타일이었고 눈동자가 엄청 갈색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그 나중에 들은 얘기인데 제가 키 큰 여자를 좋아하는 걸 아니까 일부러 좀 높은 걸 신고 왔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만나서 같이 이제 식사 장소로 이동을 하는데 어, 식사를 하면서 보니까 대화를 할 때 단어 선택이나 뭐 제스처나 표정 같은 게 엄청 여성스럽고 좀 기품이 있더라고요. 좀 품위가 있었어요. 우아하고. 그래서 원래 저는 소개팅을 하면 그냥 식사하고 바로 헤어지거나 식사하고 뭐 많이 가면 차 한잔하고 헤어지거나 이러거든요. 뭐 소개팅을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근데 여자친구랑 식사를 할 때는 대화를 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좀 가격이 비싼 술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같이 마시고 라운지 바로 또 이동을 해서 칵테일 한 잔씩 마셨습니다. 그래서 소개팅인데 한 다섯 시간을 놀고 헤어졌어요. 둘이 대화도 되게 잘 통하더라고요. 어, 특히 저는 이제 소개팅 이후에 여자친구랑 연락을 할 때도 뭔가 저는 밀당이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별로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는 스타일인데 여자친구도 내숭도 없고 그냥 표현을 되게 잘하는 스트레이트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되게 빨리 알 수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귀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여러 영상에서 제 이상형은 키가 크고 지적인 여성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제 여자친구가 바로 그런 여성입니다. 어, 키가 백육십구 센티미터여서 백칠십팔 센티미터인 저와 구 센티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당연히 높은 힐을 신으면 저와 키가 비슷해지겠죠. 어, 근데 배려가 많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높은 힐을 신은 적은 한 번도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집은 서대문구에 거주를 하는데 제가 거주하는 용산구에서 매우 가까워서 데이트하기가 되게 좋고요. 여자친구도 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왕래를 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어, 나이는 저랑 동갑이고 어, 국내에서 손꼽히는 규모와 인지도를 가진 여의도의 증권사 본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어, 길 가다가 혹시 저를 보신 분들이 제가 특정 증권사 종이 가방을 들고 있는 모습을 <laughs> 보신 분들이 좀 계실 텐데 그 회사예요. 저 사무실도 마포구인데 마포대교만 건너면 바로 여의도기 때문에 데이트하기도 되게 편하고 인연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자친구 퇴근이 다섯 시인 덕분에 제가 여의도로 찾아가서 데이트를 즐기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다섯 시 퇴근의 좋은 점은 아무리 저녁 식사를 하고 영화를 보고 차를 마셔도 시간이 아홉 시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일에도 거의 주말 데이트 같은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일단 제 여자친구 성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넓게 보면은 저와는 다른 성격을 가졌지만 좁게 보면 매우 비슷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어, 어릴 때 성장 환경을 보면 저희 둘 다 주어진 일, 즉 뭐 공부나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면서 크게 일탈을 하지 않는 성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성격이 좀 인디펜던트 하면서 문제가 생기면 뭔가 침착하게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넓게 보면 저는 조금 더 도전적이고 제 일을 뭔가 찾아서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여자친구의 경우에는 좀 회사원이 잘 어울리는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이상형이 키가 크고 지적인 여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키가 큰 사람이 예뻐 보이는 건 그냥 솔직히 본능인 것 같고, 왜 내가 지적인 여성을 좋아할까? 지적인 여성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근데 고민을 해봤더니 결론은 어, 지식을 많이 쌓는 것뿐만 아니라 이 지식들을 부지런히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성취를 해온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결국 저는 여자친구를 볼 때도 이제 이성으로서 좋은 사람보다는 뭔가 좀 사람으로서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스스로 제 삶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라서 그런지 목표와 노력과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떤 분야나 종류에 상관이 없이 본인이 정한 목표를 열심히 노력해서 성취한 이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제 여자친구도 그런 부류인 것 같아요. 여자친구는 경영학과 출신인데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고 당연히 금융 관련 자격증도 많이 땄습니다. 금융 삼 종부터 시작을 해서 합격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씨에프피까지, 경상계열 출신들이 보기엔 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어문계열 출신이 봤을 땐 굉장해 보이는 그런 자격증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지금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취업 준비를 할 때도 힘든 경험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저한테 해줄 때 저는 조금 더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외에도 성향상 맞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자친구가 운동을 좋아해서 퇴근 후에는 필라테스를 되게 열심히 하는데, 어, 저의 경우에도 구기 종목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뭐 잘 알다시피 마라톤이나 뭐 등산이나 수영 이런 것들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게 잘 맞아서 저희가 사귀기로 한 바로 다음날 등산복을 입고 만나서 북한산 정상까지 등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산 정상에서 태극기와 함께 사진을 찍고, 그리고 마라톤 대회도 같이 나가고 여러 가지 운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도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해서 제가 어떤 책을 읽는다고 하면 여자친구도 그 똑같은 책을 회사 도서관에서 대여를 해서 읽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그 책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뭐 전시회도 많이 가고 콘서트도 많이 가고, 제 Instagram을 보시면 제가 엄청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게 거의 다 여자친구랑 같이 돌아다니는 데이트입니다. 성향이 되게 잘 맞아요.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여자친구는 제가 회사원일 때부터 만났었는데 작년 말쯤에 퇴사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어, 솔직히 털어놓은 적이 있었어요. 아, 비가 엄청 오는 날 뭐 여러 얘기를 하다가 아, 퇴사를 했을 때 유일하게 걱정이 되는 게 어, 소속과 고정수입이 없어지는 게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자친구가 이렇게 가만히 듣고 있더니 되게 덤덤하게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되게 좀 울컥하면서 아, 정말 내가 나를 믿고 지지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있구나 이런 확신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인지도 있는 한 회사의 회사원인 것이 뭐 경제적으로도 매월 월급이 나오니까 안정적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할 때도 굉장히 좀 편하긴 하겠죠. 근데 그런 것들보다는 그냥 저 자체를 좀 믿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되게 기뻤습니다. 고마웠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퇴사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 큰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지금 퇴사를 했고 훨씬 더 잘 살고 있고. 저는 아시다시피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얕고 넓은 <laughs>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뭐 개중에 이제 깊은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근데 여자친구는 이렇게 막 넓진 않은데 되게 깊이 깊이 사람들을 좀 사귀는 것 같아요. 어, 좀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대학교 때 교수님이었던 분을 아직도 명절이나 이럴 때마다 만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같이 인사를 드리러 갔었어요. 근데 막 교수님께서 아, 막 우리 딸 같은 아이니까 정말 잘 부탁한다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 진짜 되게 교수님께서 아껴주시나 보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고, 그리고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때마다 여자친구의 인맥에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회계사나 세무사 뭐 이런 분들 저는 주변에 없거든요. 근데 막 엄청 많고, 그래서 실제로 소개도 좀 많이 시켜주고 좀 사람들이랑 이렇게 두루두루 좀 잘 지내는 성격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제 친구들을 여자친구가 만나거나 여자친구의 친구들을 제가 만나거나 했을 때도 뭐 서로 이렇게 불편함이 없고 뭐 그만큼 서로 좋은 친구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여자친구 친구들이랑 그 여자 넷이 모여있는데 제가 혼자 가서 아웃백에서 식사를 같이 했거든요. 아, 엄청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자친구에게 이런 재밌는 친구들이 있는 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 혼자 가면 좀 뻘쭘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전혀. 어. 아, 저는 아시다시피 제 친남동생이랑도 되게 친하게 지내고 사촌들이랑도 되게 친하게 지내고 가족들과도 되게 친하게 지냅니다. 근데 여자친구도 여동생이 있는데 둘이 진짜 친해요. 그리고 가족들끼리도 되게 화목하고, 아, 그래서인지 당연스럽게 이제 서로의 가족들까지도 우리가 서로 지지를 해주게 되더라고요. 응원해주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좋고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서로 배려와 이해를 많이 해주는 성숙한 연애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 뭐 이러다 보니까 크게 뭐 싸운 적도 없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클래시와 클래시의 여자친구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물 안궁 막 이러시지 마시고. 아, 혹시라도 아직 이성 친구가 없으신 분은 뭐 남자분이시든 여자분이시든 어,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좋은 여자 좋은 남자 만나는 법 다섯 가지 구별 기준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꼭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이제 이 영상 올라오면 또 댓글 중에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이렇게 이론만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자친구가 있으시겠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막상 저랑 Instagram 맞팔돼 있는 클로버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보면 다 여자친구분들이 있으시던데, 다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어디 놀러가서 사진 찍으신 거 많이 올리시던데 괜히 그러시는 거죠. 아무튼 혹시 뭐 여자친구 없으신 남성 클로버분들은 어, 빨리 좋은 여자친구 만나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클래씨티비는 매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정기 업로드를 하고요. 나머지 요일 중에는 랜덤으로 추가 업로드가 됩니다. 네, 뭐 사실 여자친구가 있으시든 없으시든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